구독과 좋아요 나이트. 그 방제를 저렇게 적어둔 이유는 어저께 제가 소바랑 체임버를 살짝 해봤는데 오랜만에 하니까 또 재밌더라고. 앞으로 그리고 프리미어도 할 거고 언제까지 또 이기적이게 엔트리만 할 수는 없잖아. 그래서 좀 이제 다른 캐릭터들도 하면 좋으니까. 여러분들 근데 버조이는 진짜 존나 귀하거든요. 진짜 한 번도 못 봤을걸 님들? 내가 킬조이 하는 거 유튜브에 한 편도 없어. 아닌가? 없을 텐데? 아 진짜 없을 거야. 근데 나라가 욕박을 수도 있으니까 저 혹시 한번 물어볼게요 님들. 나라야, 내가 다른 요원 해봐도 될까? 아 솔직히 이거 말했으면은 진짜 이거 해줘야지.
척후대 하겠다고?
아니 뭐 남으면 또 콜 확실하니까. 근데 말투 존나 믿음이 안 가는, 툭 던지듯이 약간 하는 그런 느낌인데?
게임을 찾았습니다.
어? 야, 오케이. 소바 개삘인데 갑자기? 소바 가보자.
스파이크를 떨어뜨렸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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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드로닝. Right side tag.
Backsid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City city.
야 상대 이거 buy한 거 아니야? 아 잠깐만, 나나나나나나 Sheriff.
I have ult.
아.
오케이.
핵. 야 inside inside two box.
Stair stair.
아 wait wait wait.
쌀 쌀 쌀 쌀 쌀 쌀. 소바 쌀.
Stair.
지원봇 설치 중. 넌 여기까지.
Stair. Hey guys, come inside.
Where's chamber?
I don't know. Inside, he inside, he inside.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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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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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콘 확실하다. 리콘 carry.
좋았다, 좋았다.
역시 사람은 뻔뻔할 때도 있어야 돼. 어, close, close.
간다. 적 발견.
어, right side.
재장전 중.
I'm bug. I cannot plant. 어? 아, 아, sorry, sorry.
You know spike.
아, 솔직히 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하하, 발로란트 so fun. 아니 나 리콘 근데 진짜 개못 간다. 아 나 옛날에 그거 있었는데. 야 I'm gonna mid recon? 옛날에
Don't blind them.
1, 2, 3, 4, 5번에 하고
지역 확보 중.
까면은
어.
이걸 기억하고 있네?
Yep.
Heaven heaven heaven.
One heaven, maybe OP.
Heaven! 들어 개새끼들아 들어! Under!
Oh, sorry, sorry.
What the f? The chamber's going down and under 오는데 씨발 아무도 안 봐. What?
드론 간다.
Okay. I go A. I watching wine.
핵.
Gecko.
정말.
어, 뭐야 뭐야 이거.
Okay. I watching heaven, guys.
그냥 들어가면 되는 거
완전 완전 젠.
떼.
아닌겨? 뭐야 뭔데?
Hey, cover shot.
I watching behind.
Cover shot, guys. Cover shot. Okay, good.
Sure.
더 이상 적수는 없.
Nice.
네! Let's go! 야, 이거 recon 근데 와 옛날에 연구한 보람이 있다. 이거 개사기다 이거.
시야 확보 중.
샤 샤. Yo, how the recon good?
Oh yeah.
Yeah, very good.
Oh, lucky.
Heaven, heaven two.
Oh, 씨.
One shot.
표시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우리 팀 애들 봐라. 미치겠네 진짜.
Hey, I can drop killj. I'm young and rich, guys. You know?
<laughs> 영일리 진짜.
I'm gonna flash.
어, nice. 젠 젠 젠 젠 젠.
One, one out. Gen, gen, gen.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o, no, no. 아, behind, behind.
You don't know? On behind, behind.
폭파봇 지옥.
Nice.
Oh, texture sense so good, so good, man.
Good.
Carry, carry.
Okay, I go mid.
역화살이다.
I have no smoke. It's okay, it's okay.
여기야.
Jet, Jet mid.
Yo.
제거했다.
Nice.
궁극기 준비 완료.
어?
적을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
OP.
잡아, 잡아, 잡아.
잘.
OP.
잡아, 잡아.
요동봇 준비. 가서 맛 좀 보여줘.
ulti. 안 묶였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요요. 좋았다, 좋았다.
Yo, yo. 어, 이거 오늘 좋다, 오늘.
We are fucking in the world duo, you know?
Insane.
Hmm?
<laughs> 지랄, 뭔 in the world 듀오야. 세상에 있는 듀오긴 하지, 씨.
I think three.
적 사살. 날아볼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Gen, gen. Last gen.
Down.
Let's go. 어이. Nice.
헤드를 터트려버렸다, 야. 아, 재밌네, 오늘.
게임을 찾았습니다.
공수님 할래요, 공수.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오메니가 양보했고, 근데 이러면 할만한데?
됐어. 이러면 됐어.
이렇게?
이러면 할만해. 이러면 할만해.
잠깐만, 이거 스카이 해주면은 진짜 이 사람은 신인데, 그냥.
오케이. 감사합니다.
<laughs> 야, 이거 방송을 보시고 계시는가 보다. 진짜 보고 있는 거 아니야?
백사 여기.
Headshot. 아군이
기다, 기다, 기다.
한 명 남았습니다.
mid 함도 하실?
그래서 eco 세리자 이거. eco가 맞다.
사이퍼 mid.
B side.
아니 야 이거 상대 템포가 이게 우리가 못 따라간다.
최대한 버텨요.
적군이 한 명
elbow 조심, elbow 조심. 아니 뭐야 이거 템포는? 블라인드.
블라인드 맞아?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우리 팀 근데 템포가 다 쫄아있지 왜 이렇게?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so Omen, you don't need to fight B main. If you die, we 그 땅 먹으러 가야 돼서 우리 all Korean이라 했나?
어.
그래서 우리 이거 좀 사이드 쪽 안전하게 보면 좋을 듯? A1
여기야.
더블 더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확보했다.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
아니 존나 잘한다 애들. 이때 3라운드만 따자. 3라운드만. 아 상대 근데 5인큐처럼 게임해.
사이트 볼까?
Heaven 와봐, heaven 와봐.
와.
어 what? 뭐야 어디야? 어디서 쏜 거야? 나 보이지도 않았는데?
그냥 알아서 자유롭게 한 판 하죠. 각계격파 느낌으로다가.
오케이, 그럼 내가 B main 한번 따볼게.
아스트라 존나 깝쳐.
아스트라 B main에서? 확인이용.
저리 비켜!
깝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야. 존나 잘하니까 깝치지. 요! 요!
세이지 마이너스 140.
Peeking 타이밍 뺏는 거 보소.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2. 아, 괜찮아. 12라운드만 따면 돼. 할만해. 이거 포기하지 마. 브리핑 계속해. 여보세요?
Hello?
돌릴게.
다음 판 가보자.
게임을 찾았습니다.
이 판 2라운드 kill당 1,000원 괜찮나요?
아, 좋죠 좋죠. 감사합니다. 사이퍼 A in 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피닉스 what?
No.
근데 이렇게 되면 어쩔 수가 없긴 해. Kill당 미션인데 저렇게 그 반대편에서 kill이 다 나면은 어쩔 수가 없어.
샤워.
역시 조심해라. 괴물 간다.
예.
And no one B.
저런 궁극기
2 A short, 2 A short.
스파이크가
텍처 제트 좋다. 얘네 근데 왜 A밖에 안 오지? 애들이? A만 고집을 해버리네. 내가 좀 옮겨 다녀야겠다.
아, 벤치.
벤치 벤치 벤치. 오!
오케이 오케이 nice.
와, 씨, 세 발밖에 안 하면 존나 깜짝 놀랐네.
너 좋다, 너 좋다.
<laughs> 맞추는 줄 알고 깜짝 놀랐을 거야. <laughs> 오씨, 존나 괴롭혀.
Backside backside.
아, 나 죽냐? 제트피 제트피 씨발.
한 명 남았습니다.
제트피 씨발.
오.
아, 안 보여.
아, 뭐해? 커버 안 해주고.
아니, 안 보여, 씨.
씨. <laughs> 아, PKM이었어? 나 한 번 더 저지 들고 와봐. 어?
어떻게 함? I can watch.
앞쪽을 정찰한다.
아, 좆됐다.
콰이어트 쇼.
어?
발견했다.
어? 호카.
그래. 원호카 원호카.
Careful elbow. 너는 호카다.
간다.
원모카 원모카.
원호카.
시켜 시켜 시켜.
뚜뚜.
마마마마.
다섯카 다섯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다섯 발. 오! 좋다, 너 좋다.
나라야 혹시 뭐 한 판 더 할 생각 막 그런 건 없나?
아, 근데 빨리 끝내면은 가능할 것 같긴 한데.
<laughs> 아, 빨리 끝내. 오케이, 확인했어. 조금 더 그럼 빨리 끝내볼게.
나사.
이거 한 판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너무 좋은데.
뿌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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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 뿌리 뿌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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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미.